안녕하십니까. 혼란한 정치 시사 이슈를 술술 풀어보는 송국건의 혼술 8월 22일 일요일에 밤늦게 인사드립니다. 요즘 좀 혼란한 일이 하나 있죠. 윤석열 전 검찰총장 캠프 일입니다. 윤석열 전 총장 캠프에서 지금 이준석 당대표와 갈등을 벌이고 있는데, 캠프 사람들은 계속 이준석에 대해서 탄핵 이야기도 나오고, 또 캠프발 기사로 어느 언론에서는 이준석을 몰아내기 위해서 비대위를 추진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윤석열 캠프에서 비대위를 추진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또 오늘은 아예 그 이준석 사퇴론까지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계속 캠프에서는 이렇게 나오는데 그것을 윤석열 전 총장 본인은 주워 담고 있습니다. 해명을 하고 계속 그 주워 담기를 하는데, 자, 이 혼란한 상황이 과연 그렇다면 윤석열 전 총장의 의중은 뭘까? 윤심은 어디 있을까? 이준석을 몰아내야 된다는 데 있을까? 아니면은 캠프가 윤석열 전 총장과 교감 없이, 참모들의 교감 없이 그냥 막 지르는 것일까? 자, 그 부분을 오늘 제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상당히 중요한 문제인데, 만약에 이준석 비토 이 생각을 윤석열 전 총장이 가지고 있고, 그 윤심, 윤석열의 마음을 참모들이 읽고 이렇게 뭐 사퇴론을 이야기한다면은 이것은 이 상황이 정리가 되지 않으면 안 될 그런 문제로까지 되는 것이죠. 자, 일단 그동안 숨고르기에 좀 들어갔던, 숨고르기를 한다 이렇게 분석이 됐던 윤석열 광폭 행보를 오늘 다시 재개를 했습니다. 일요일인데요. 오늘 자영업자들을 만나서 지금 코로나19 이 대책이, 정부 대책이 완전히 이 자영업자만 멍들게 만든다, 이렇게 상당히 신랄하게 비판을 했고, 지금 또 그 언론중재법이 논란이죠. 자, 저 언론중재법이냐, 과연 언론의 재갈을 물리는 언론재갈법이냐, 막 이런 이야기까지 나올 정도인데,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도 윤석열 전 총장은 기자들과 만나서 이 언론재갈법이다, 이 목적은 집권 연장이다, 이렇게 또 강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징벌적 손해배상제도 해서 기자들이 마음대로 기사를 쓰는데 제약을 가한 뭐 그런 그 행태의 악법 중에 하나죠. 거기에 대해서 비판을 했고, 자, 이 와중에 오늘 모처럼 광폭 행보에 나선 와중에 이준석 달래기 또 해야 됐습니다. 두 갈래로 이준석 달래기를 해야 됐습니다. 자, 일단 오늘 민영삼, 종편에 또 나오고 유튜브도 하죠. 민영삼 국민통합특보 들어간 지 지금 한 5째 됐나요? 며칠 되지 않았는데, 윤석열 캠프에 국민통합특보로 들어간 지 얼마 안 되는데 오늘 사고를 쳤습니다. 본인이 의도를 한 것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SNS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자, 정권 교체 대업 완수를 위해서 이준석 대표가 할 일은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대표를 사퇴한 후에 유승민 캠프로 가서 본인 마음대로 하고 싶은 말 다 하든지, 자, 유승민 대통령 만들 거야, 그런 그 영상이 나왔었죠. 그래서 그리고 유승민의 이 국회의원 인턴 생활을 했고 아버지 친구, 그리고 유승민 따라서 이 탄핵 정국에서 바른정당으로 가고 이렇게 했으니 유승민 키즈다. 그러면은 아예 대표직을 내놓고 유승민 캠프로 가서 본인 마음대로 유승민을 대통령 만들든지 하고 싶은 말 다 하든지, 또 하나는 대표직을 유지를 하면서 대선 때까지 묵언 수행하든지, 둘 중 하나를 선택해라. 묵언 수행하라. 식물 대표 되라, 이 이야기죠. 식물 대표 되라 이야기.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 이 민영삼 이 논란이 막 일어났습니다. 논란이 일어나니 민영삼 전 특보조 이제 바로 그 특보직에서 즉각 해촉이 됐습니다. 윤석열이 해촉을 한 거죠. 본인이 뭐 먼저 뭐 나가겠다고 이야기했든지 어쨌든 간에 그 결정은 해촉은 임명을 윤석열이 했기 때문에 윤석열이 해촉을 했죠. 그러자 민영삼은 윤석열 캠프와는 전혀 상관없다. 제 개인적인 판단에서 단상을 올린 것이다. 이렇게 하고 글을 지었지만 윤석열은 당장 해촉을 했습니다. 자, 이것이 이 역할 분담일까요? 아니면은 뒤치다꺼리일까요? 그리고 특히 오늘 상황은 바로 지난주에 윤석열 캠프가 이준석을 몰아내기 위해서 대표 체제를 붕괴하고 비대위 비상대책위원회를 추진을 하고 있다. 1호 신문에서 보도가 나왔죠. 1호 신문에서 보도가 나와서 막 그 논란이 확산되고 있는 그 상황에서 이 일이 나온 겁니다. 그러니 또 윤석열은 이 문제에 대해서도 기자들과 만나서 뒷수습을 해야 됐죠. 자, 비대위를 하면은 전당대회를 통해서 임기가 보장된 대표를 끌어내린다는 의미인데 상식적으로 말이 되지 않는 황당무계한 일이다. 자, 이 1호 신문은 캠프 관계자들을 복수 취재를 해서 기사를 내보냈죠. 이준석과는 도저히 같이 갈 수 없기 때문에 끌어내리고 비대위를 만든다. 그런데 이 윤석열 본인은 황당무계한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비대위에 대해서 절대 할 수 없는 일이다. 뭐 현재 당헌 당규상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할 수 있죠. 이 비슷한 사례가 2011년에 제가 한번 소개를 드렸는데 그때 서울시장 보궐선거에서 그 보수 정당이 패배하고 또 선관위 디도스 습격 사건, 디도스 이 해킹 사건 이런 것이 있었기 때문에 그때 홍준표 대표 체제를 끌어내리고 박근혜 전 대통령, 박근혜 비대위원장을 앉혀야 된다, 이런 논란들이 있었는데 그때 홍준표가 거부했죠. 사퇴를 거부했습니다. 그러니 이 최고위원이었던, 선임 최고위원이었던 유승민 최고위원이 선도적으로 사퇴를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원희룡, 남경필 최고위원들이 사퇴를 다 해버리니 이 최고위원회는 최고 의결기구인데 의결 정족수가 안 되는 것이죠. 대표 혼자 남아있으니. 그래서 자연스럽게 와해되고 홍준표도 대표직에서 물러나고 비대위가 들어선 적이 있죠. 자, 어쨌든 그런 식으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 대표 물러나게 하고 비대위 출범시키는 것. 그런데 윤석열은 일단 이 상식으로 말이 되지 않는 황당무계한 일이다. 이렇게 뒷수습을 시도를 한 겁니다. 앞서서 신지호 캠프 정무실장이 탄핵 발언을 했죠. 이준석 탄핵 발언. 자, 이준석이 자꾸 대권 주자들을 이런저런 행사, 회의에 불러 모으기를 한다. 그래서 본인이 그 당대표가 중앙에 서서 대권 주자들을 쫙 도열시키는 그런 모습을 보려고 한다 하면서 신지호가 비판을 합니다. 라디오에서 한 말이죠. 당대표의 결정이라도, 이렇게 어떤 회의를 한다거나 이런 결정이라도, 대한민국 대통령이라도 헌법과 법률에 근거하지 않은 것은 탄핵도 되고 그런 거 아니냐. 탄핵. 자, 헌법과 법률에 근거하지 않은 것은 탄핵된다. 당헌 당규에 근거하지 않은 경선준비위원회를 만들어서 이 윤석열을 비롯해서 유력 대권주자들을 한자리에 모으려고 하는 것, 그것은 당헌 당규에 위배되기 때문에 아예 없는 기구를 만들었기 때문에 탄핵도 될 수 있는 거다. 이준석 당대표 탄핵도 될 수 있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한 것이죠. 그렇게 되니 이준석이 또 발끈했었죠. 그래, 나를 패싱하는 이유가 이런 거였구나. 나를 공격하는 목적이 뭔지 명확해졌다. 나 나가라는 이야기지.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때도 윤석열 전 총장이 나서서 또 뒷수습을 했습니다. 일단 기자들과 만나서는 그거 일반론적인 이야기다. 탄핵 이야기가. 어느 누구도 법과 원칙, 규정에 따라 일을 해야 한다는 그런 뭐 일반론적인 의미다. 다만 신지호가 탄핵 이 용어를 쓴 것은 적절치 않았던 것 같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때 김재원 최고위원이 이 캠프에서 신지호를 내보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윤석열은 뭐 본인이 이것 자체가 잘못된 일이라고 뭐 사과를 했다. 사과했죠, 그때. 나중에. 그 사과한 이상 좀 지켜보겠다. 이렇게 일축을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기자들과 만나서는 이 탄핵 대상으로 지목된 이준석에 대해서는 어떤 유감 표명도 전혀 하지 않았죠. 아무 입장을 안 했습니다. 자, 그래서 탄핵이 정말 윤심인가? 그런 이야기까지 나올 정도였는데 또 여기서도 이준석이 너무 심하게 반발을 하니 다독거려야 됐죠. 그래서 전화를 했습니다. 전화를 해서 좀 그 유감을 표시했는데 뭐 윤석열이 이준석에게 뭐라고 했다는 말은 없고, 이준석이 기자들에게 아, 나 전화 받았는데 뭐 한 유감을 좀 표시한 정도다. 그리고 이 신지호 많이 혼냈다고 윤석열 총장이 이야기하더라. 근데 미안하다는 말은 없었어. 뭐 어떻게 처리한다는 말은 없었어. 자, 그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 이것도 일종의 뒤치다꺼리냐 아니면은 이 역할 분담인가, 이런 의문이 나오게 되죠. 지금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가 뒤치다꺼리냐 역할 분담이냐. 그 민영삼 사퇴 문제에 대해서 이것을 그 특보직을 해촉을 시켰는데, 그리고 또 이 유감이라는 뜻을 했는데, 이것이 역할 분담인지 아니면 민영삼이 저지른 일을 뒤치다꺼리 하는 건지, 또 탄핵 이야기도 그렇고, 또 당발로 나온, 그 캠프발로 보도가, 1호신문이 보도한 이 비대위 문제도 그렇고, 이게 참모들과 역할 분담이냐 아니면은 뒤치다꺼리냐, 자, 참모들이 자기 장사를 하는 뒤치다꺼리냐, 이런 문제죠. 그래서 일단은 이것을 보면은 외형적인 모습만 보면은 이준석 퇴출론, 이것이 다양한 형태로 지금 제기가 되고 있는데 전형적인 치고 빠지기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냥 단순히 현상만 놓고 보면은 치고 빠지기다. 캠프에서 탄핵 이야기하니 그 신지호가 이야기하니 윤석열이 아, 나 신지호 혼냈다. 그런데 달래면서도 이준석에게 직접적으로 미안하다는 말은 안 합니다. 그리고 캠프발 기사로 비대위 추진서 나오니 당 차원에서 대변인은 그거 우리 말도 안 되는 이야기야. 우리가 법적 조치까지 검토하고 있어. 언론에 대해서, 1호신문에 대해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와중에 윤석열은 아니, 당대표가 임기제인데 가능하겠냐? 뭐 가능하죠. 제가 그 2011년 사례를 말씀드렸죠. 그런데 가능하겠나? 이 정도 반응을 하면서 일반론적으로 그냥 넘기는 겁니다. 그리고 이 민영삼 사퇴론을 이야기했는데 사퇴론에 대해서 즉각 그냥 해촉을 하는, 자, 이런 문제들. 자, 얼핏 보면 이것이 역할 분담 같기도 한데, 이 참모들이 사고를 치고 일부러 사고를 치고 뒷수습을 하고 있는 그런 측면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랬거나 저랬거나 이준석을 압박을 하는 것인데, 다 그렇다는 것이 아니고 제가 판단할 때는 이 세 가지 일들이 전부 다 딱 부러지게 이준석 퇴출을 목표로 놓고 윤석열과 참모들이 역할 분담을 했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 중에서 좀 이심전심으로 그런 시도도 있었겠지만은 또 어떤 것은 참모들이 자기 장사를 한 측면도 있다. 자기 정치를 하는 측면도 있다. 본인이 부각되기 위해서. 그래서 오히려 그것은 윤석열에게는 또 부담이 될 수도 있다. 자, 이 두 가지가 혼재돼서 섞여 있는 것 같은, 자, 그런 상황인데, 이런 경우라면, 제가 말씀드린 그런 경우라면은 참모들이 사고를 치고 나면은 윤석열이 뒤치다꺼리를 하는 경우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것이 지금 혼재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가령 내일 윤사모라는 팬클럽이 있었죠. 그때 정당도 창당한다고 했는데 지금 회장이 벌써 한번 바뀌어서 두 번째 2기 회장이 있다는데, 전국 윤사모 클럽이 내일 국민의힘 대구시당 앞에서 이준석 대표 사퇴를 촉구하는 집회를 연다고 합니다. 그런데 윤석열 캠프에서는 전혀 캠프와 상관없는 일이다. 윤사모라는 그 팬클럽이 윤석열 전 총장과 직접 연결되는 것도 아니다. 이 입장은 그전부터 이야기를 해왔죠. 그런데 본인들이 자발적으로 윤사모를 하면서 지금은 이제는 이준석과의 갈등에 뛰어들어서 이준석 사퇴 촉구 이 집회를 대구시당, 국민의힘 대구시당 앞에서 하겠다. 자, 이런 겁니다. 이러니 어떤 것은 본인들이 윤석열 뜻과 상관없이 이준석 퇴출에 나서는 것이고, 또 일부는 윤석열의 어중을 읽어서, 윤심을 읽어서 치고 빠지는, 자, 그런 형태도 지금 섞여 있는 걸로 파악이 됩니다. 자, 이런 모습 앞으로 계속 더 보게 될 텐데, 두 윤석열, 이준석이 같이 가기 상당히 힘들어지는 것 아니냐, 어려워지는 것 아니냐, 그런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자, 그래서 이준석도 지금 가만히 있지 않죠. 이준석도 이 저거 곧 정리, 이 발언, 원희룡과 통화를 하면서 저거, 윤석열을 저거라고 했는지 윤석열과의 갈등을 저거라고 했는지 확인되지 않은 상황에서 봉합됐죠. 그런데 아마 윤석열을 지칭했을 가능성이 높은데, 그 발언이 역풍을 맞으니 좀 이준석이 의기소침해서 좀 침묵하는 듯 했죠. SNS도 하루 이틀인가 꺼놓고 최고회의 모두 발언도 안 하고, 그런데 오늘 다시 본색이 드러났습니다. 본인에 대한 사퇴 이야기까지 나오니 본인도 발끈했겠죠. 그래서 윤석열을 향해서 다시 불평불만을 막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MBC 라디오에 출연을 했는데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경선버스를 8월 말에 출발시키려고 세워놓고 앉아서 기다리고 있는데 또 경선버스 타령입니다. 사람들이 와서 갑자기 운전대를 뽑고 뽑아가고 페인트로 낙서하고 의자까지 부수는 상황이다. 자, 이렇게 불평불만을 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왜 그런지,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이 문제를 분석하고 해결책을 찾고 이렇게 하는 것이 리더죠.
지도자죠. 그런데 본인은 계속 불평불만만 하고 있는 이 상황이기 때문에 윤석열 캠프에서도 과연 도움이 되겠느냐, 대권 교체에, 정권 교체에 도움이 되겠느냐, 이런 판단을 계속 하기 때문에 이 지금 일부분은 이 역할 분담으로, 윤석열과 역할 분담으로, 또 일부분은 본인이 본인 생각에 또 이렇게 윤석열 퇴출론을 이야기하고 이런 상황까지 가기 때문에 상당히 이 어떤 분수령은 하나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어떤 결정은 좀 나야 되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준석과 윤석열 사이에, 윤석열과 이준석 사이에. 특히 최근에 이준석이 멘토로 모시면서 나중에 총괄선대위원장, 누가 후보가 돼도 총괄선대위원장으로 모시겠다는 그런 뜻을 피력했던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이 최근에 윤석열을 만나서 윤석열, 이준석 갈등에 윤석열의 손을 들어줬기 때문에 이준석으로서는 상당히 다급한 입장에 몰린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내일부터 시작되는 새로운 한 주에도 또 두 사람의 갈등이 이준석과 윤석열의 충돌이 이어질 수밖에 없는데, 자, 이 중차대한 그 시국에, 대선 준비를 해야 되는 시국에 계속 이준석 리스크를 국민의힘이 안고 가야 되는지, 그 부분은 윤석열만이 아니라 당 전체에서 한번 검토를 해봐야 되는데, 지금 또 이 싸움에서 윤석열 1위 주자 윤석열을 견제하기 위해서 또 홍준표를 비롯해서 하태경, 최재형, 또 유승민, 다른 주자들은 이준석을 또 감싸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점점 복잡한 방정식이 돼가고 있는 그런 양상입니다. 송국건의 혼술이었습니다.